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레몬 주스를 만들어 볼 건데요. 우선 준비물은 이런 다음을 것, 이거는 아이고 크네요. 여기 있는 미니어처 토핑물 세트에서 요 와인잔 들어있는 걸로 할 거고요. 저는 다른 것도 상관이 없어요. 자, 우선은 요거, 그리고 왜 이렇게 안 돼? 생모래, 그리고 레진이랑 아씨, 안 다 됐다. 안 돼. <laughs> 흘렸어. 그건 나중에 하면 될 거고. 우선은 스톱 끌 것 이런 레진 준비해주세요. 네, 이렇게 이제 만들어 볼게요. 자, 우선은 아 맞다, 물감도 필요해요. 제가 살짝 까먹었네요. 노란색 물감을 준비를 해주세요. 자, 우선 여기에 레진을 깔아주세요. 아, 왜 자꾸 헐크 목소리 나온 거지? 아, 안 나오네요, 잘. 아, 왜 이렇게 막혔나? 아, 좀 안 나오는데 이게 어떻게 됐나? 이 정도면 될 거고요. 좀 적을러나? 네, 죄송해요. 다른 걸 틀려 하니까 안 돼서 또 똑같은 걸 봐야 할 것 같아요. 에이, 이것도 똑같네. 아!
방송사고. 네, 세게로 끝냈고요. 아까 만든 오호예요. 아직도 탱글, 어머야, 탱글탱글 하고요. 네, 이게 핑크색으로 됐어요. 제가 투명이 될 줄 알았는데 핑크색이 돼버렸네요. 네, 어쨌든 다시 자르고 올게요. 네, 이렇게 잘랐고요. 이제 또 노란색 물감을, 아, 이건 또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어머야, 망했네. 죄송합니다. 이게 진짜 완벽한 방송사고인 것 같네요. 이 정도만 해서 섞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되면 이제 색깔이 나죠. 네, 그 다음에 여기 조금씩 부어주세요. 아, 또 참네. 아, 진짜 자꾸. 네, 지금 거실에 드라마 소리가 들릴 수도 있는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 정도면 될까요? 네. 아주 아주 순식간에 채워졌네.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생모래를 뿌려야겠죠. 우선 이거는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네, 자꾸 헐크 같은 목소리 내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생모래는 저는 노란색으로 할 거고요. 제가 잠시만요. 에이, 또 냈네. 이놈의 헐크 소리. 엄마야! 망했다. 네, 제가 아우 알아서 처리할 거고요. 네, 오늘 진짜 완벽한 방송사고가 되었습니다. 네, 이상 미니 정정이었고요. 제발 구독 좀 많이 해주세요. 네, 구독 많이 해주시고, 이제 오늘 저희 학교가 시험이 쳤어요. 시험을 쳐가지고, 네, 쳤어요. 그래가지고, 공부 안 하고 놀아도 되는데, 제가 피아노를 좀 늦게 맞춰서 늦게 들어왔거든요. 8시 다 돼서인가? 7시 넘어서 들어와서, 네, 지금 밥 먹은 지도 오래 안 됐고, 그래요. 네, 피아노에서 어떤 남자애가 있는데 걔랑 저랑 선생님 전화할 때랑 전화하고 있는데 저희가 똑같이 들어왔는데 피아노에 똑같이 들어왔는데 네, 마치는 시간이 똑같아 했어요. 네. 그래서 선생님이 근데 어머야 상담 전화를 받고 계셔서 우리 계속 막 기다리면서 놀았거든요. 막 지우개 던지면서. <laughs> 근데 제 아는 동생이 남자애랑 여자애랑 노는 거 보니까 뭔가 어색하다는 거예요. 그래도 저는 재밌었어요. 근데 그 남자애가 진짜 웃을 때가 정말 오랜만이었는 것 같은데 4학년 되고 나서는 별로 안 웃더라고요. 근데 웃으니까 뭐라 해야 하지? 저도 기분이 좋아졌어요, 그 순간. 네, 어쨌든 이상 미니정정이었고요. 아, 네. 이거 레몬 주스 만들기였습니다. 빠이!